자, 이 함수랑 이 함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봐야 될 건 k는 변수가 아니라는 거. 함수에서 변수는 x랑 y지 않습니까? K는 정해지지 않은 상수일 뿐, k가 여기서 이제 정해져서 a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를 보세요 라는 말이지만 결론적으로는 여기서는 sin 함수를 그리라는 거고, 이거는 마이너스 sin x의 함수를 y축 방향으로 이 상수만큼 평행이동하세요. 얘도 y는 어떠한 상수 함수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찾으세요 라는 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갔니? 됐어. 자, 그러면 봅시다. 일단 여기 6분의 k파이라는 곳에서 끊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연속인지 한번 보기 위해서 x는 6분의 k파이의 좌극한이 뭡니까? sin 6분의 k파이가 되겠지. 그 다음 요거서는요, 2 sin 6분의 k파이 빼기 sin 6분의 k파이. K파이에 대한 6분의 k파이에 대한 우극한이죠. 그쵸? 같아 안 같아? 아, 그럼 무조건 연속이구나. 그러면 그래프 개형을 잠시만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sin x 함수는 이렇게 쉽게 그릴 수 있어요. 그 다음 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마이너스 sin x 함수를 이런 식으로 먼저 그려주고요. 맞지? 그 다음 그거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켜라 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얘는요, 이 함수인데요. 이 점을 생각해 봤을 때 2분의 파이 콤마 마이너스 1이잖아 지금은. 근데 평행이동시키면 얘 함수로 평행이동시키면 2분의 파이 콤마 2 사인 6분의 k 파이 빼기 1로 바뀌는 거 맞습니까? 그 다음 이 점은요, 2파이 콤마 0이었는데 평행이동 시키고 나면 2파이 콤마 2 사인 6분의 k 파이로 바뀌는 거 맞아? 이 함수 그리면 말이야. 맞지? 그 다음 이 검은 색깔 함수는요, 이 점에서 끊어질 거고요. 분홍 색깔 그래프가 이 파랑 색깔 그래프랑 이어지도록 위로 올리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개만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K가 1이 됐다 라고 하면 fx는 sin x를 그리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 다음 k가 1이 됐다라고 하면 6분의 파이지. sin 6분의 파이는 1 빼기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맞니? 그 다음 누구랑 만나는 거? y는 2분의 1과 만나는 거 되는 거 맞지? 잘 봐봐. 그러면 얘 그래프는요, 0부터 6분의 파이까지 그리래요. 맞나? 2분의 1이제. 그 다음 이 분홍 색깔 함수가 이 모양을 기억하시고요. 이쯤에서 끊어진 거잖아요. 지금 첫 번째 경우는. 그럼 이 모양을 나머지를 그리는데 걔를 어떻게 평행이동시킨다고? 파란색과 이어지도록요. 그러면 얘 점은 어디로 바뀌는 겁니까? K가 1일 때로 생각해보면 여기 점이 어디까지 올라갈 겁니까? 를 생각할 거야. 얘는 K에 1 넣어주면 2분의 1이니까요. 맞지? 여기까지 올라올 겁니다. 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 다음 나머지 그래프를 그릴 건데 얘 끝점은 어디예요? 라고 하면 1이 되겠죠. 그쵸? K에 1 넣었으니까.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 맞나? 그 다음 보니까 한 개 예를 들어서 보니까 어떤 상수함수야? 그냥 상수함수가 아니라 얘가 여기서 끝나는 지점이 끝나는 함수값이 사인 6분의 k파이지. 그 끝나는 점을 상수함수를 보고 교점 찾으란 얘기네요. 그러면 분홍 색깔 그래프를 이쁘게 그려야 되겠지. 이해 갔어? 근데 잘 봐봐. 여기 이 끝점을 생각해보면 값이 이거죠. 그러면 여기는 실제로 y는 사인 6분의 파이였고 여기는 y값만 생각했을 때 2 사인 6분의 파이였잖아요. 만날 일 있어요, 없어요? 없죠. 지금 k가 5까지만 바라봤을 때 그러면 k가 1부터 5까지만 바라보라고 하면 얘는 무조건 양수로 바라볼 수 있거든요. 그럼 양수 개념으로 봤을 때 얘랑 얘랑은 절대 만날 리가 없다. 이 끝에 점, 이 점과 이 상수함수는 또 절대 만나지 않는다. 이 경우를 생각하면서 첫 번째 케이스 예를 든 거야. 그래서 지금 k가 1일 땐 몇 개다? 두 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해갔어? 그럼 k가 일단 2일 때도 바라보면 이제 함수식을 쓰진 않을 겁니다. 자, 여태까지 첫 번째 케이스 하면 자세하게 한 거를 조금만 빠르게 해서 뭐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지 봅시다. 자, 일단 얘는 어디서 끊깁니까? 6분의 k가 2면 6분의 2 파이가 되겠죠. 그럼 3분의 파이까지 끊기겠지. 한 이쯤 맞지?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맞아 안 맞아?
여기까진 올라가겠다. 그 다음 나머지 부분 분홍 색깔을 이 내랑 연속이 되도록 한 이쯤부터 이렇게 그려줘라 라는 얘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디로 바뀝니까? 얘가 2분의 루트 3이었잖아. 그러면 루트 3에서 빼기 1이 되겠지. 루트 3 빼기 1이 커, 얘가 커? 아, 힘들어라. 2분의 루트 3이 클까? 루트 3 빼기 1이 클까? 생각해보자.
2분의 루트
얘가 더 크나? 왜? 루트 3은 몇 점 몇인데?
1.1.
7로 외웁니다. 그럼 편하다, 알겠지? 근데 어찌됐건 뭐 좀 정확하게 해봅시다. 양변 제곱해서 비교해봅시다. 4분의 3이죠? 얘는 4 빼기 2 루트 3입니다. 됐나? 이것도 비교 안 되나? 10이제. 그러면 뺍시다. 크기 비교할 때 누가 더 큰지 모르겠어요. 빼야지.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과 뺐죠? 플러스 1이지, 그치? 그럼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가 네, 양수죠, 그쵸? 확실하나? 네, 그냥 넘어가 되나? 너무 당연한 거라서 넘어가 되나? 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양수니까 얘가 더 큰 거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그치? 근데 중요하지 않았네. 쌤이 좀 잘못 생각했네. 자, 얘는 잘 봐봐. 이 부분부터 여기를 그리는 거지. 이 부분은 내려가니까 여기서 시작했을 때 그래프를 그릴 때 내려가게 그려야 되겠지, 그치? 아, 필요 없었네. 미안 미안. 요렇게 내려갔으면 됐네, 맞지? 요렇게 내려갔고 이렇게 하려고 하고 끝은 신경 쓸 필요가 없댔어. 왜? 얘 이 상수함수보다는 항상 위에 찍혀질 거거든. 마무리될 거거든. 그래서 얘도 요렇게 그리면 되겠죠. 이해갔나? 상수함수 얘를 요렇게 그려주면 된다. 그래서 몇 개다? 두 개다. 얘도 두 개였다. 알겠지? K가 3일 때 봅시다. K가 3이 되면요. 자, 이제는 어디서 끊기는 거게? K가 3이니까 2분의 파이제. 여기서 끊기는 거지. 그러면 사인 함수는요, 여기까지 그려주시고요. 맞지? 자, 그 다음 이 분홍 색깔 함수는 여기서부터 이 모양을 딱 그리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요렇게 그려진 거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몇 개다? 한 개다. 이해갔어? 끝에는 무조건 안 만나니까요. 그쵸? K가 4면요. 자, 사인 함수를 그릴 건데 한 이쯤이 되겠죠. K가 4면 요렇게까지 오는 거겠지. 그치? 그래서 요렇게까지 그려줄 거고요. 그 다음 그 부분부터는 분홍 색깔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또 그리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요렇게 그리는 거다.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몇 개?
두 개.
두 개. 이해 갔어? K가 5일 때는요.
똑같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그려지겠죠. 이해 갔나? 여기까지 사인 함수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 분홍 색깔은요, 여기서부터 쭉 그리면 되지. 이 모양을 그리면 되지. 연속이 되게끔, 맞지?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얘도 두 개겠네요. 그러면 k가 3일 때 빼곤 다 두 개네요. 2, 1, 2, 2, 하나, 둘, 셋, 넷, 8, 9 이렇게 되겠다.